쓰리엠 펠터 X 시리즈 블루투스 액세서리는 시끄러운 작업 중에도 청력을 보호하면서도 청력 보호구를 빼지 않고 현장을 떠날 필요 없이 중요한 전화를 걸고 받을 수 있습니다. WS-CUSH 액세서리는 간편하게 X 시리즈 귀덮개와 연결할 수 있는 쿠션입니다. 블루투스 무선통신 기술을 사용하면 근무 중에도 휴대전화와 연결 상태를 유지하고 핸즈프리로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. 자동 pairing 연결 기능으로 블루투스 세팅을 빠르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. 단 하나의 기능 버튼으로 조작이 가능하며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쉽게 누를 수 있습니다. X 시리즈 블루투스 액세서리는 귀덮개 안쪽에 일체형 스피커와 noise canceling 마이크가 있어 시끄러운 작업 현장에서도 말소리가 잘 전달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X 시리즈 귀덮개와 호환되는 쓰리엠 펠터 X 시리즈 블루투스 액세서리는 거친 산업 현장을 위해 설계되어 높고 낮은 온도, 땀과 비 등의 다양한 환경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또한 작업자가 일하는 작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사용법이 간편하고 하루 종일 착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쓰리엠 펠터 사이트에서 확인하세요.